안녕하세요, 산띠입니다. 여러분은 유도의 대표 기술하면 뭐가 생각나는지요? 유도하면 보통 가장 먼저 생각나는 기술로 업어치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올림픽이나 아시안게임에서 선수들의 경기를 보다 보면 내가 생각한 업어치기와 달라 보일 때가 많습니다. 아마 승리를 위한 변칙 기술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처럼 시원한 맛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매치기인 허벅다리 걸기는 대표적인 다리 기술로 상대방을 앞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다리 사이를 들어서 상대를 앞으로 넘기는 기술입니다. 큰 회전력으로 상대방을 호쾌하게 넘어뜨릴 수 있는데 유도장에 가면 키가 큰 사람들이 주로 배우게 되는 매치기 중 하나입니다. 제가 소개할 선수는 바로 이 허벅다리 걸기를 주무기로 했던 일본의 코세이 이노우에 선수입니다. 이노우에는 본인의 대표 기술인 허벅다리 걸기를 바탕으로 현역 시절 2000년 시드니 올림픽 우승 외에 세계선수권 3연패, 그리고 아시안게임 2회 우승을 했습니다. 이노우에는 선수 시절 유도 천재, 타고난 승부사 등 여러 별명이 있었는데 특히 높은 한판승 비율로 인해 한판승의 마술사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노우에는 높은 비율로 허벅다리 걸기를 시도하는데 최고 선수를 상대로 나오는 깔끔하고 박력 넘치는 이노우에의 허벅다리 한판을 보면은 환호가 절로 나오게 됩니다. 사실 이노우에의 허벅다리 걸기는 그 아버지가 선수 시절 주로 사용했던 기술로 어린 시절 유도를 배웠을 때부터 아버지를 통해 이를 익혔다고 합니다. 1978년 5월 15일 미야자키 현의 서남단에 위치한 미야코노조에서 태어난 이노우에는 만 5살 때부터 유도선수 출신 경찰인 아버지로부터 유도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유도를 배운 지 7개월이 지났을 때 아이들이 참가하는 유도대회에 나가 우승을 차지하는데 그때 처음으로 승리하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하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이노우에에게서 천부적인 소질이 있음을 발견한 아버지는 그를 선수로 키우기로 결심하고 그에게 혹독한 훈련을 시켰습니다. 도복을 입었을 때는 아버지라 부르지도 못하게 엄격하게 훈련을 시켰다고 합니다. 이노우에가 말하길 그는 어린 시절부터 승리에 대한 강한 동기부여를 가지고 끊임없이 훈련했으며 코치들이 말릴 때까지 훈련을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이런 노력과 재능이 더해져 어린 시절부터 유도가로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고 1997년 처음 국제무대에 출연하기 시작해 빈 월드컵에서 국제대회 첫 우승, 1998년 방콕 아시안게임 우승, 1999년 버밍엄 세계선수권을 우승합니다.
사실 1999년 이노우에는 극심한 슬럼프에 빠졌었다고 합니다. 1998년에 있었던 대표 선발전의 결과로 세계선수권 참가 자격을 얻었지만 그 전 대회의 부진으로 자신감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대회를 4개월 앞두고 어머니가 급성 뇌출혈로 눈을 감고 말았습니다. 이노우에는 큰 슬픔에 빠졌지만 어머니의 영혼이 자신 곁에서 자신에게 힘을 북돋아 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대회에 임해 세계선수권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노우에는 계속 정진해 1년 후 아테네 올림픽에서도 전 경기를 한판으로 승리, 특히 결승에서는 그림 같은 허벅다리 한판으로 승리를 거둡니다. 메달 시상식에서 이노우에는 어머니의 영정사진을 들고 올라갔는데 자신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는 것은 어머니가 오랫도록 바랬던 일이며 어머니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였다. 자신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로 키운 어머니를 온 세상 사람들에게 보이고 싶었다며 그것이 어머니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자신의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그 결승 장면은 유도 결승 역사상 최고의 완벽한 한판승 중 하나로 꼽히는데 후에 이노우에가 회상하길 최고의 선수들과의 경기에서 기술이 들어가기 쉽지 않으며 특히 상대도 자신의 허벅다리 걸기를 예상하고 있었기에 더욱 틈을 찾기 쉽지 않았지만 상대의 목깃을 잡게 되자 안다리로 낚시를 한 후 허벅다리 걸기를 성공시켰다고 합니다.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지만 그는 겨우 만 22살이었고 대학생이었습니다. 많은 상황이 바뀌게 되었지만 그는 이것이 단지 그의 커리어의 시작이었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는 이후에도 흔들림 없이 최고의 위치를 유지합니다. 2001년 세계선수권 우승, 2002년 아시안게임 우승, 2003년 세계선수권 우승. 그는 1999년부터 2003년까지 국제대회 무패를 기록합니다. 당시 그의 강력함을 알 수 있는 다른 기록이 있습니다. 일본에는 매년 전 일본 유도 선수권이라는 대회가 열리는데 체급에 상관없이 최강자를 가리는 대회입니다. 아무리 유도가 유능제강을 추구하더라도 자신 윗 체급 선수를 상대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100kg 이하급 선수였던 이노우에는 2001년부터 2003년까지 3년 동안 이 대회를 우승합니다. 2004년 올림픽을 앞두고 그는 당연히 강력한 금메달 후보였고 올림픽 개막식에서 일본 선수단 입장 시 기수를 맡은 것에서 당시 그가 차지했던 위상을 알 수 있습니다. 나머지 이야기는 2부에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티였습니다.